예, 안녕하세요. 산골자유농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이웃 면에 있는 그 추희자두밭이 여기 한 약 3000평 가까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한 8년 정도 된 것 같아요. 6, 7, 8년 정도 되는 그런 이 나무 같은데 48mm 파이프로 이렇게 아주 멋지게 시설을 잘했습니다. 48mm 파이프로 이렇게, 예, 여기가 갓골인데 이렇게 세워서, 예, 이렇게 주주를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48mm 파이프를 아주 튼튼하게 이렇게 잘 했습니다. 했고, 나무를 보면은 지금 요 골간격이 여기는 밭도 크고 골간격을 지금 8m 했습니다. 8m. 8m에 지금 주간격이 8m에 주간격이 5m네요. 5m인데 5m입니다. 5m. 주간격이 5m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무 밑에는 이렇게 부직포를 이제 잡초 방지용 이제 부직포를 검은색을 이렇게 깔고 계시고 한데 이 작업을 하고 계시고, 이렇게 놓으면 불도 안 나고 좋죠. 뭐 가뭄 덜 타고 이제. 그런데 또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너무 넓어서 하나를 더 심으셨는데, 이거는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심으셨는지 저는 이제 그거는 농장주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자, 시설을 아주 멋집니다. 기가 막히게 해놨죠. 예, 추희자두, 예, 나무를 한번 볼까요? 예, 아이고, 오늘도 날씨가 춥네요. 자, 나무가 상당히 이렇게 꽃눈이 잘 왔습니다. 이렇게 바글바글 이렇게. 예, 결과지입니다. 이게 결과지에 이렇게 꽃눈이 이렇게 아주 잘 왔네요. 예, 결과지에 꽃눈도 잘 오고, 예. 골이 워낙 넓다 보니까, 예, 빈골에 이제 가운데 이게 물길도 하나 내놓고 이렇게 놓으셨습니다. 저 밑에까지 한번, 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밭이 아주 널찍하니 시원시원하고 좋죠. 예, 나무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수영도 잘 잡으셨고, 예. 잘 갖고 놨습니다. 지금 이제 나무만 조금 더 자라면은 과일을 상당히 많이 딸 것 같습니다. 과일을 상당히 많이 딸 것 같고, 그리고 이 밑에 쪽으로는 이제 드럼 깡통을 냉해 피해 막기 위해서 드럼 깡통을 많이 갖다 이제 설치를 해 놓으셨네요. 드럼 깡통에 이제 꽃 피기 전에, 꽃 피고 나서 그때 냉해 피해가 많이 오면 4월 달에 이제 이걸 장작이나 그 다음에 또 왕겨나 이렇게 넣어서 불을 피워줘야 되는 거고, 예. 여기다 이제 다 이렇게 용접해서 이렇게 밑에 불 피울 수 있게 용접해서 이거 속에도 다 집어넣어 놨네요. 예, 밑에 이거 구멍도 상당히 크게 뚫으셨고, 이렇게 하면 너무 크면 이게 빨리 타는데, 예, 상당히 크게 뚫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나무 장작을 다 준비해 놓으셨네. 미리미리. 이 장작으로, 가지 전지한 거, 응? 나무 가지 도장지 전지한 거, 이걸로 불을 좀 피워 보시려고 그러는 모양인데, 이것도 하나의 방법은 방법인데, 옛날 우리 선조분들이 고추밭 옆에다가 냉해 피해 막으려고 고추를 일찍 심기 때문에 이렇게 연기로 해서 냉해 서리 피해를 좀 줄이고 이렇게 한 그 지혜로운 농사 방법인데, 옛날부터 내려오던 방법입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제 그 <clears throat> 방풍 팬을 달아서, 그게 제가 알기로 한 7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한 대에 이렇게 가는 걸로 알고, 한 대에 한 그래도 약 한 800평까지 커버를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좀 그거는 너무 많이 잡으시는 것 같긴 한데, 그 회사에서 일단 만들 때 그런 어떤 <clears throat> 재원을 가지고 만드시겠죠. 한 대 800평을 커버한다 그러는데, 그게 이제 각 군마다 지원을 이제 보조사업으로 50% 보조사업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냉해 피해를, 자두는 모든 과일이 다 그렇겠지만 사과도 그렇고 농작물이요, 전부 냉해 피해를 정말 제대로 막아야 되거든요. 꽃 피는 시기에 냉해 피해, 이게 상당히 참 심각합니다. 자, 여기도 나무가 상당히 잘 자랐네요. 자, 보세요. 이렇게 가지를 널찍널찍하게 40~50cm로 이렇게 딱 펼쳐 놓으셨고 잘 자랐습니다. 4번 주지 연장, 4번 주지로 해가지고 부주지 빼서 이렇게 잘 길러 놓으셨네요. 이제 원래는 상당히 많이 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자, 예, 잘 길러 놓으셨습니다. 이제 약을 이제 방제, 이제 병충해 방제를 제대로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2월 말에서부터 3월 초, 3월 5일 한 10일 전에는 늦어도, 예, 그 기계유하고 황하고 이걸 살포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살포하시고 난 뒤에 한 10일 뒤에는 또 보르도액 66을 자두에는 꼭 이렇게 뿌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계유는 충이고 황은 균입니다. 균. 황은 균이고 보르도액도 균입니다. 예, 그래서 그걸 뽑히기 전에 겨울 월동 방제를 꼭 하셔야, 예, 자두에는 병충해가 방제가 되고 없습니다. 그래서 꼭 그거를 방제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제 또 게시글에다가 자두 이제 약을 언제 치시는지, 예, 동계 방제를 하시는 거, 그거 기계부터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올려드리고 오늘 여기 지나가다가 또 여기 밭에 한번 견학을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여기 아는 부분 밭이라서 한번 또 촬영을 해보고 들여다보고 가려고 들어왔습니다. 날씨도 상당히 너무 추워서, 예, 제가 한 10여 분 버티는데 힘드네요. 예, 나무 장작을 많이 해다 놓으셨네요. 그리고 나무도 이제 작년에 제가 여기 와서 봤는데 그때는 또 나무가 이렇게 많이 안 자라는 것 같은데 상당히 많이 자랐네요. 자라기는. 예, 이제 끝까지 이제 거의 여기가 끝인데 끝까지 다 다이네요. 이제 다 다이고, 그리고 높이도 딱 맞고요. 이렇게 키에 딱 다입니다. 제 키에, 제 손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과일을 만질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죠. 이제 햇볕 잘 들어오고 바람 잘 들고 하면은 이제 약, 농약, 예, 병충해 방제만 잘 하시면은, 예, 될 것 같고, 예, 나무는 잘 길러 놨습니다. 깔끔하게 아주 다 정리도 잘 되고, 나무 밑에, 예, 잡초 방지용 부직포도 다 깔고 계시고, 이렇게 잘 관리를 하고 계시네요. 깔끔하게 정리된 밭을 또 오늘 소개를 하나 또 지나가다가 견학을 해보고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여러분 잘 보시고, 48mm입니다. 시설을 48mm로 이렇게 하셨고, 굉장히 그 밭도 한 3000평 정도 됩니다. 예, 나무도 잘 길러 놓으셨고 대체적으로, 예, 앞으로 나무를 좀 더 그 잘 좀 더 신경 써서 더 키워야 되겠습니다. 잘. 예, 7, 8년 된 샘치고는 그렇게 크진 않고요. 예, 많이는 안 컸는데 지금 뭐 중간중간에 좀 적은 나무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잘 기르셔야 돼요, 지금부터. 예. 오늘은 또 지나가다가 이웃 면에 추희자두밭, 예, 농장을 한번 또 겨울 지금 월동이지만은 어떻게 자라고 어떻게 시설이 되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려 보려고 한번 또 촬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십시오. 이상입니다.